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포항에서 일주일 동안 행복하게 잘 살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 프라이드 자동차 검사 떨어졌잖아요. 얼른 수리를 해서 그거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자동차 검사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계속 떨어지면은 폐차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laughs> 우리 프라이드 폐차 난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프라이드 폐차 절대 막아야 해. 첫 번째로 할 거는 수리에 필요한 각종 부품들을 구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자동차 같으면 정비소 딱 입고시켜가지고 전화 한 통에 막 퀵으로 부품 들어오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프라이드는 그렇게 만만한 차가 아니라는 거지. 직접 발품을 팔아서 하나하나 다 구해야 돼요. <laughs> 부품 구하러 출발하기 전에 보약 좀 먹여. 보약 좀. 불스원샷. <laughs> 오래된 차일수록 이런 게 바로바로 약발이 잘 받는다고. 먹어. 아유, 잘 먹어. 이렇게 하면 섞이나? <laughs> 잘 섞입니까? 자, 부품 구하러 출발! 안녕하세요. 저 부품 좀 사려고 왔어요. KHE4115171이요. 감사합니다. 와, 창고에서 오래 묵은 비주얼. 이것이? 네, 저는 지금 폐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프라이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한번 와봤어요. 안녕하세요. 프라이드 구형 있나요?
몇 년식이고?
99년식이요.
뭘 쓰시려고?
라이트, 헤드라이트.
아, 그래갖고 없어요. 차로 좀 나가고 그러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핏 있다고 소식을 들어가지고 왔는데 되는 대로 뭐 해봐야지. 조 박사님이 있으니까. 끄덕! 와, 조 박사님! 오늘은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촬영하라고 하셔서. <laughs> 조 박사님. 조 박사님을 아세요?
시켰다가 해야지, 시켰다가.
네. 냉각수 상태가 안 좋습니다. 자동차 검사 있잖아요. 그거 계속 만약에 통과 못하면은 폐차시켜야 되나요?
아니?
아, 폐차는 아니에요?
폐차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그때는 나한테 와.
역시.
안.
보충은 그냥 하면 되는데 가려면 이걸 빼야 되는 거죠.
응.
아이고. 우와, 프라이드 요실금.
뭐야? 뭐야?
얘 왜요?
라디에이터 부러졌어.
아, 안에서 차갑구나, 이 호수가.
라디에이터를 여기서 수배를 해야 되는데.
라디에이터를 수배를 해야 된다고요? 제발 있기를.
그거 혹시 오토 라디에이터 있어요? 이건 안 돼요? 네, 알았어요. 예.
지금 요 놈을 새로 구할 수가 없어서 살짝 부러지긴 했는데 살려야 됩니다, 요거를. 고정된 건가요?
응.
아, 초박사 입장?
새로운 부동액이 들어가고 있어. 어? 샌다. 목일.
아, 나 목이 안 굳어, 그거는.
에?
나는 목이 안 굳어.
조 박사님 모기 안 문다고요? 안 새는데요?
배말랭 입차 수리 완료.
<laughs>
팬 점검도 완료했고 다음에 수온 센서 구해갖고 오시면 다시 점검하기로. 끝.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가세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끄덕.
자, 이제 자동차 검사 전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해야 할 게 남았는데 뭔지 아실까요? 주먹 인사조가 아니라 도어 트림이 잘 보면 굉장히 더럽고 보기가 안 좋습니다. 색깔도 별로 안 이쁘고, 그래서 이 문짝들을 전부 다 이쁘게 색칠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떼가지고 양지 바른 곳에서 한번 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떼어낸 도어 트림 요놈들을 무슨 색깔로 칠할 거냐? 검은색으로 칠할 겁니다. 뭔가 형형색색한 그런 거는 싫고 기존 회색에서 그나마 세련되고 심플한 검은색으로 칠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놈들을 그냥 붙이는 게 아니죠? 이게 햇빛 많이 보고 이러면은 칠이 벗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이제 투명 클리어로 한번 덮어주는 겁니다. 프라이드 블랙 에디션 완성했습니다. before after로 보여드릴게요. 아휴. 끄덕. 자, 프라이드 이번 재검사는 꼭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제발.
왼쪽은 중간 처리가 나왔습니다.
네. 네.
오른쪽은 낮아요.
낮아요? 야, 자동차 검사장에서 이거 떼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해. 다 통과한 거죠?
네, 합격은 했는데 나중에 라이트는 한번 확인하시고 하셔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